지금 클래식을 얼마나 했어요?
클래식을 11년 정도.
11년. 몇 살부터 몇 살 때까지요?
8살 때부터, 아, 10년 했구나.
예.
8살 때부터 18살 때까지.
음. 그럼 실용음악은?
접한 적이 없죠.
그럼 학교는 어떻게 들어갔어요? 그냥 클래식 실력으로?
클래식을 입시곡으로 쳤고,
예.
거의, 그러니까 면접을
예.
할 때 제가 말을 좀 잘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가서 배우겠다라고
네.
했죠.
음. 그래서 이제 방금 한 얘기, 전에 한 얘기가 그 기초 없이 이제 그렇게 실용음악 대학을 입학을 해서 수업을 듣다 보니까 음, 할 수 있는 게 이제 남들 치는 거 따라 치는 거 그렇다 보니까 또 기초는 계속 부족한 상태여서 고민이 많이 돼서 버크- 그래서 버클리 음대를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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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네,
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배우고 있는 음악이 저희 나라 음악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나라에 가서 배우고 싶은 것도 있고,
네, 네,
좀 더 넓은 <laughs> 세상에서 경험도 많이 해보고 싶고,
네, 음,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는 그래도 4년이란 시간을 어쨌든 대학을 다녔으니까
네,
다시 공부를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처음부터.
음. 지금 그러면 졸업 4학년이에요?
네, 4학년이요.
음, 좋아요. 당연히 버클리 음대를 선택한 거는 본인이 합리적으로 잘 선택을 한 것 같네요. 그러면 버클리 음대는 미국에 있으니까 그 나라 가서 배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거기다가 뭐 온갖 대중음악들을 그 커리큘럼들, 전공들이 다 있으니까 주 많이 배울 거고, 그리고 전 세계 학생들이 다 와서 배우는 곳이니까 넓은 세상을 간접으로든 직접으로든 경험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죠?
네.
네. 그래요. 그리고 버클리 음대가 굉장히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본인처럼 기초가 안 돼 있을 때 걱정을 많이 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그러니까 한 손동작으로 표현하자면 우리나라 음대가 이렇게 돼 있다면 버클리 음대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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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입학할 때 이 수준, 졸업할 때 이 수준이 버클리 음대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장점이 있지만 또 단점도 살짝은 있죠. 모든 게 세상이 그렇듯이 실력이 없으면 가장 기초부터 배우게 되는 거예요.
네,
그게 기초가 없는 학생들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거고 실력이 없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배울 수 있는 거를 굳이 버클리 음대 가서 비싼 학비를 내고 배우게 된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러니까 컵에 물이 반 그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점도 생각을 해보면 좋고 또 뭐 그래서 궁금한 점이라든가 뭐 고민거리 어떤 게 있어요?
그냥 제가 기초가 너무 없는 거.
네. 음. 좋아요. 그러면 그 레벨 테스트 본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줄게요.
네.
음. 전체적인 지금 점수가 총 5가지 영역인데 30, 95, 20, 20, 10 이렇게 나왔어요. 100점 만점이고 50점이 합격선이에요. 60점 이상이 장학금 선이에요.
음,
60점이 뭐 5,000불, 그리고 100점이 전액 장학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좋아요. 그러면 50점인데 Prepared Piece가 30점, Ear Training 95점, 블루스 20점, Sight Reading 20점, 박수 10점. 아, 우리 테스트 안 한 게 있다. 다시 피아노 가서 제가 치는 음을 듣고 그대로 따라 치면 돼요.
네. 아, 네.
네, 잘했어요. 거의 최고 수준이네요. 자, 아까 기초가 부족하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기초로 볼 수, 얘기를 점프하면 안 되니까 다시 원래로 돌아가서 Prepared Piece 30, Ear Training 95, 블루스 20, Sight Reading 20, 박수 10 이렇게 돼요.
네.
이게 의미하는 게 무엇가 있나? 제가 영상 상담 끝나고 나중에 집에 가게 됐을 시간쯤 해서 영상을 공유해 줄게요. 뭐냐면 클래식한 학생과 실용음악한 학생의 그 능력의 어떤 장단점, 차이들이 있는가.
네.
그래서 클래식한 학생들은 음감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리듬감이 상대적으로 매우 약해요. 실용음악은 그거에 반대예요.
네.
그리고 블루스를 대부분 잘 못해요. 왜냐하면 다른 곡들 따라서 연주하는 거, 그대로 연주하는 거, 악보 보고 정확히 연주하는 걸 잘했기 때문에. 그래서 또 sight reading, 피치를 연주를 잘해요. 하지만 sight reading에서도 리듬이 약해요. 그리고 박수, 그러다 보니까 박수가 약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본인이 10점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sight reading에서도 멜로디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40점 정도 되는데 코드에 있어서 많이 떨어지죠. 그게 클래식하는 학생들의 공통점이에요. 그래서 코드 경우에는 그래도 블루스 코드라든가 그냥 일반적인 아까 악보 보고 읽는 그 sight reading 실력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한 20점 정도. 그리고 리듬에 있어서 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클래식한 학생들 치고는.
네.
그래서 한 30점 정도예요. 그리고 음감이 95점인 거는 거의 꼭대기에 있어요. 상위 한 10% 안에 드는 실력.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본인이 능력을 쉽게 빨리 쌓을 수 있을 것인가?
네.
입시곡 연주를 줄여야 돼요. 의아하죠? 처음부터 줄이라는 얘기를 하니까.
네.
뭔가 실력이 늘 때는 뭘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반면에 하지 말아야 되는 것도 있어요. 우리가 건강해지려면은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먹어야 되는 게 먹지 말아야 되는 게 있듯이 똑같아요.
우리가 막 술, 담배 계속하면서 산산 먹는다고 나아지지는 너무 얘가 <laughs> 일반적이지 않아서 네, 뭐 그런 비슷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ear training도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상대 음감을 발달을 시켜야 돼요.
네.
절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블루스 연습 많이 해야 돼요.
네.
그리고 sight reading 할 때 코드 자체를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리듬을 수업을 저희가 그렇게 해요. 어떻게 하냐. 본인 지금 부족, 리듬 연주하면서 리듬이 쓰여야 되는 부분이 어디 어디 있었죠? 오디션 지금 모의 오디션 본 거에서 박수 있었죠?
아, 네.
Sight reading 멜로디 읽을 때 리듬이 포함이 되죠?
네, 네, 네.
코드 칠 때도 있죠? 블루스 연주할 때도 제가 아까 8분 3연음으로 솔로를 해보라고 했었죠? 그 부분이 어려웠었죠?
네.
그리고 입시곡을 연주할 때도 리듬이 없는 곡을 할 수는 없죠. 그죠? 무슨 국악 선율 늘어지는 것만 계속 연주할 거 아니라면. 그래서 그렇게 수업을 듣게 되면 이 모든 영역의 점수가 같이 향상이 돼요. 네. 그리고 아까 본인이 이야기한 본인의 고민, 그 기초가 부족하다. 그게 향상이 되죠. 그러면 그 기초가 과연 어떤 요소들이 있는가를 우리가 분석을 해보자면 일단 음악에 3요소가 있죠. 뭐죠? 멜로디, 리듬, 코드. 네. 그러면 멜로디는 본인이 그래도 잘 하는 편이에요. 리듬이랑 코드가 약하죠. 그러면 지금 33% 괜찮고 나머지 66%가 안 좋네요. 그죠? 그럼 이것만 잘하면 100% 잘하게 되겠죠. 자, 리듬을 또 우리가 여기서 나누게 되면 리듬에는 진짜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리듬이란 게 있고 따따 따따 따그뜨그 따뜨 따다 따 따 따 이런 걸 우리가 리듬이라고 하죠.
네.
하지만 우리가 8분음표, 16분음표 이걸 리듬이라고 하진 않아요. 이걸 우리가 영어로는 subdivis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솔로를 할 때 마찬가지로 subdivision을 다 다양하게 하면 뭐 딴 트스탐 리듬으로만 하게 돼도 굉장히 변화무쌍하죠? 자, try.
아, 저요?
네. 짧게 10초만.
못할 것 같아요.
자, 시작. 네, 이 능력이 <laughs> 향상이 되면 솔로가 자연히 늘어요. 흔히 우리 랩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저도 참 시간만 있으면 그 쇼미더머니 좀 나가보고 싶은데 <laughs> 시간이 안 되네요. 그리고 리듬에는 그 외에도 time signature도 있고
네.
장르로 우리가 나눴을 때 우리 아까 연주할 때 sight reading 할 때 재즈 발라드 굉장히 잘했어요. 거의 장학금 10,000불, 20,000불 수준이었어요.
네.
하지만 보사, 스윙, 라틴 이쪽이 매우 약했어요. 한 10점에서 25점 정도로. 그 부분 장르를 연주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 코드는 그러니까 voicing 나누게 되면 우리 코드 하면은 아, 여러 음을 동시에 치는 거 그걸 훈련을 하면 코드를 잘 치겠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나눠서 세부적으로 분석적으로 <clears throat> voicing이 있고 comping 리듬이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어떤 리듬에 이거를 쳐야지 그 음악에 가장 적합한 그런 게 되는가. 그리고 voicing에는 텐션이 또 포함이 되겠죠. 그리고 다른 거는 코드도 마찬가지로 스타일에 맞게 연주하는 거. 내가 open voicing을 쓸 수도 있고 close voicing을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르듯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인버클리 수업에 포함이 돼 있고 그렇게 해서 버클리에 들어가게 되고 그 쌓은 실력, 높은 rating 그리고 장학금도 받게 되면 버클리에서 자연히 아까 이야기했던 이거 높은 수준으로 입학을 하게 돼서 거기서 좋은 인맥과 좋은 교수님, 많은 수많은 왕성한 활동들 자연히 다 쌓이게 되고 외국에서 계속 활동을 하면서 살 수도 있고 아니면 한국에 들어와서 살 수도 있고 뭐 교수가 돼서 뭐 거기에 교육자로서 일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진로들이 펼쳐질 거예요.
네.
그래요. 많이 도움이 됐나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우리 3월, 아니 3월이래. 10월 11일 날 체험 수업하고 그다음 이제 상담을 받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혹시 언제쯤 수업을 시작하고 싶다 이게 있는지 다음 주말 전이면 다음 주? 요번 주 말고 다음 주말 전에 수업을 시작을
근데 수업이 주 1회인 거죠?
네. 아니요. 그런 경우는 없어요, 지금까지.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몇 회?
이 제가 어, 상담이 아니야. 이 레벨 테스트 본 거를 갖고 본인이 어느 정도 기간과 시간, 아니, 기간과 수업 시간, 어떤 수업들로 입학을 할 수 있는가 추천 수업 구성이란 거를 제가 짜줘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세 가지를 짜줘요. 각각의 목표와 그런 기간이 살짝씩 다르게 설정을 해서 본인이 고를 수 있도록 그 중에서 고르면 돼요.
네, 네,
네. 그렇게 되고 아까 주 1시간 물어봤는데 1시간일 수가 없는 게 1시간 가능은 한데 1시간 되려면 보통 우리나라 서울예대에서 수석으로 다니는 학생 정도.
네,
네. 왜냐하면 우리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거를 다 실력을 50점으로 올려야 되죠, 각각을.
네.
네. 그래서 그래요.
음,
주 1시간 동안 하면 한 10년 정도 걸릴 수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그게 10년 한다고 돼서 이론적으로는 맞지만 안 돼요.
네.
왜냐하면 밥을 한 날씩 먹어서 내가 배부르려고 하는 거랑 좀 비슷한 거라.
음,
네. 음. 그래요. 그러면 상담, 아, 네. 아까 수업 시작을 언제쯤 하기를 원해요?
그 체험 수업 이후에요?
네.
어,
다음 주말 전이면 다다음 주?
그쵸. 네, 다다음 주.
다다음 주? 그러면 13도 하면 10월 22일 정도 되겠네요.
네,
다다음 주 월요일 정도.
네,
네. 그러면 상담은 체험 수업 끝나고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상담 날짜는 제가 카톡으로 정하도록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